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최근에 로켓그로스 요금 정책이 쿠팡 셀러들한테 불리하게 바뀌어서 분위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쿠팡 판매와 관련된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 로켓그로스 정책 바뀐 것에 대해서 여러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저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로켓 배송 아시죠? 쿠팡에서 판매를 하는 대부분의 판매자들은 로켓그로스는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로켓 배송은 어떻게 해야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로켓 배송이 로켓그로스와 어떻게 다른지, 어떻게 다르게 운영을 해야 로켓그로스보다 더 유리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로켓 배송이라는 게 한참 핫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아마 약 3년 전이었어요. 아마 그때 한참 오른쪽 날개님이 쿠팡 로켓 배송 판매를 거의 최초로 유튜브 세상에 공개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로켓 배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로켓 배송 판매를 시작하고 나서 한 1년은 매출이 지지부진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 겨울 시즌부터 로켓 배송 매출이 급성장하게 되었는데 로켓 배송이 거의 1,000만 원도 안 나오다가 이때 22년 겨울 시즌에 1억 이상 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로켓 배송 판매를 하는 셀러들도 급이 나눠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컴퓨터만 부여잡고 로켓 배송을 하는 셀러는 여기 피라미드 가장 밑바닥, 쿠팡 본사를 왔다 갔다 하고 로켓 BM이랑 수시로 연락하는 셀러는 여기 중간 정도, 가장 위에는 뭐 대중들이 알만한 브랜드 회사겠죠. 보통 로켓 배송을 하는 셀러들이 쿠팡을 욕하는 이유가 가장 크게 나눠보면 첫 번째가 공급가 인하 요청, 두 번째가 성장장려금, 이렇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쿠팡을 욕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로켓 배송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얘기했던 공급가 인하 요청이라는 거는 내가 쿠팡의 공급가를 6,000원에 그리고 판매가는 10,000원에 제한을 했어요. 근데 쿠팡에서 판매가 10,000원이 지켜지지 않고 어떤 사유가 됐든 가격이 10,000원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어느 날 갑자기 쿠팡에서 해당 상품에 대해서 수익성이 안 좋다고 하면서 공급가를 인하해달라고 메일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해당 BM이 본인이 담당하는 상품의 수익성이 안 좋아지는 걸 직접 체크를 해서 메일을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이미 BM이랑 협의를 해서 정해놓은 공급가와 판매가가 있는데 판매가도 변하지도 않고 계속 유지 중인데 뜬금없이 공급가 인하 요청 메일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냥 이게 시스템적으로 inform을 해주는 수준의 메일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메일을 받은 로켓 셀러들은 이걸 진짜 공급가를 인하해줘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BM이랑 소통을 안 하니까 이런 공급가 인하 요청 메일이 왜 오는지 모르면서 억울해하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공급가를 인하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런 메일을 지금 로켓 배송 판매를 시작한 지 한 3년이 돼가는데 제 기억으로만 한 10번 정도를 받았어요.
저도 BM이랑 소통하기 이전 시기에는 그런 메일을 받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그랬었는데 막상 BM이랑 연락하고 미팅도 하고 그런 수준이 되니까 이런 메일을 받게 되면 그냥 무시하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연락을 서스럼 없이 하는 관계인데 진짜 공급가 인하가 필요하면 직접 말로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공급가 인하를 한 적이 지금까지 딱 두 번 정도 있었거든요. 이 두 번 다 제가 먼저 공급가를 인하를 하고 판매가도 인하를 하자고 제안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2년 전에 등록된 로켓 상품인데 그때 당시에는 15,000원에 팔아도 잘 팔리던 상품이었는데 로켓그로스 판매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이제는 시장 가격이 조금 내려와서 15,000원에 팔면 전혀 경쟁력이 없는 판매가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제 마진을 포기하고 공급가도 내리고 판매가도 같이 내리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였죠. 근데 공급가를 내린 만큼 그대로 손해를 보는 거는 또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는 1688에서 주문을 해서 로켓 배송으로 보내던 상품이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저도 소싱하는 실력도 늘고 중국에서 일을 잘 도와주는 에이전시도 생기다 보니까 예전보다 더 싸게 수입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공급가 인하한 부분이 수입 원가를 낮춤으로써 마진이 보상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찌됐든 공급가 인하 요청은 내가 일부러 로켓 판매가를 꺾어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막연하게 공급가 인하 요청 메일이 왔다고 해서 걱정할 게 아니라 결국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로켓 셀러로서 이 등급을 올려서 로켓 배송을 운영하게 되면 공급가 인하 요청 이런 것들이 전혀 걱정할 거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장장려금 관련해서인데요. 저도 성장장려금을 작년부터 계약을 해서 이미 상반기부터 얼마씩을 내고 있는데 이 성장장려금이라는 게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매출이 그냥 높다고 해서 셀러들한테 돈을 걷어가는 게 아니라 작년 매출 대비 올해 매출이 증가한 부분에 대해서만 BM과 협의된 요율만큼 상계를 시켜서 정산을 해주는 방식이거든요. 중요한 핵심은 작년 매출 대비 인상된 부분에 대해서만 요율을 적용한다는 거예요. 매출이 작년보다 안 올랐다면 아무리 성장장려금 계약을 했어도 계약 조건에 충족하지 않으니까 안 내도 되는 거죠. 그리고 성장장려금을 계약한 것만으로도 BM이 관리하는 업체들 목록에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생각을 해보면 어느 특정 카테고리에 수많은 로켓 셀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BM 입장에서는 성장장려금 계약한 셀러는 계약하지 않는 셀러들과는 분명히 여러 방면에서 차등을 둘 거란 말이에요. 이 등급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건데 이 등급의 차이를 우리는 우리가 좋은 쪽으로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로켓 그로스나 윙에서만 많이 판매되고 로켓 배송으로는 등록되지 않는 상품을 소싱해서 등록을 한다든지 있는 상품을 내가 소통하고 있는 BM의 카테고리로 등록을 한다든지 BM이 좋아할 만한 상품을 제안을 하게 되면 다른 로켓그로스 판매자들이 반품비 걱정하고 있을 때 로켓 판매자들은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쿠팡에다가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카테고리 담당 BM들이 좋아할 만한 상품들은 되게 많은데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찌됐든 성장장려금까지 계약한 셀러는 로켓으로 등록하고 싶은 상품 정도는 마음대로 등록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대단한 메리트거든요.
윙이나 로켓 그로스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로켓 배송은 서플라이 허브 계약된 셀러만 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로켓 셀러들은 아직까지 엑셀 대량 등록만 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 로켓 배송 하시는 분들은 무슨 뜻인지 알거든요. 성장 장려금 계약된 셀러는 기본적으로 BM이랑 소통도 할 수 있을 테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가 원하는 상품을 원하는 가격으로 로켓 배송 상품으로 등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거죠. 내가 힘들게 번 매출의 일부를 쿠팡이 뺏어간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발전이 없고요. Give and take를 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쿠팡에서 상품을 검색하다 보면 3,000원짜리, 4,000원짜리, 심지어 1,000원짜리 상품들도 로켓 배송 상품으로 등록이 돼 있는 거를 자주 보셨을 거예요. 상품 한 개 단가가 아주 싼 경우에는 대부분의 쿠팡 판매자들은 이런 상품을 2개, 3개, 4개 구성으로 묶어서 판매를 합니다. 한 개 구성으로는 상품 판매가를 3,000원, 4,000원 이렇게 등록하기에는 고정비가 있다 보니까 그런 가격으로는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로켓 배송 판매를 하는 판매자들은 한 개 구성으로 판매가를 3,000원, 4,000원 이렇게 책정을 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판매가가 4,000원이라고 한다면 로켓 배송 수수료를 2,000원을 주고 나는 1,000원에 상품 소싱을 해서 한 개 팔 때마다 1,000원씩 마진을 챙기는 거예요. 마진이 1,000원이라고 해서 너무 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쿠팡에서는 무조건 한 개당 단가가 저렴한 상품만 많이 판매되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가격 자체가 워낙 저렴해버리면 한 개당 단가가 조금 올라가더라도 쉽게 구매가 일어나거든요. 당연히 개당 마진이 1,000원이니까 이렇게 가격을 책정을 해서 판매할 상품군들은 박리다매로 많이 팔리는 상품을 선정을 해야 되겠죠. 로켓 그로스로 판매가 4,000원짜리를 팔려면 판매 수수료랑 로켓 그로스 물류비 이런 고정비용이 있다 보니까 2개 구성, 3개 구성 이렇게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는 올라가고, 그렇게 상품 구성을 하고 판매가가 책정이 된 상품들이 로켓 그로스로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리고 한 개짜리 구성, 판매가가 3,000원, 4,000원 이런 상품들은 로켓 배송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굳이 2개, 3개 구성이 필요하지 않는 소비자들의 수요를 로켓 배송 상품이 다 가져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로켓 그로스로 판매를 할 때는 2개 구성에 9,800원에 판매하던 상품이었는데, 이 상품을 1개 구성으로 해서 판매가를 4,000원대로 구성을 하고 2개 구성으로는 기존처럼 9,000원대에 판매를 해보니까 1개 구성 4,000원대 상품이 더 많이 팔리더라고요. 계속 강조를 하지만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는 판매자는 쿠팡 셀러들 중에서 로켓 배송 판매를 하는 분들만 가능한 겁니다. 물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상품 구성을 로켓 배송으로 언제든지 등록이 가능하려면 로켓 BM이랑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로켓 배송은 소비자들에게 직접 판매하는 방식이 아니라 쿠팡에게 판매를 하는 B2B 방식이기 때문에 판매하는 전략도 조금 다르게 가져가야 하거든요. 물론 로켓 배송 상품도 결국에는 소비자들에게 많이 판매가 돼야 쿠팡에서 내 물건을 많이 사가는 거라서 크게 보면 일맥상통하지만, 로켓 배송 상품은 앞으로 많이 팔릴 것으로 예측이 되는 상품을 우리 셀러들에게 미리 매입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로켓 배송 관련해서 추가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